미니멀 유목민 미니멀리스트 여행작가 박작가입니다. 제가 출장을 나가 있는 사이 새로운 책이 나와서 출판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하시면 되는데 원래 이렇게 이거 과한 친절이에요.
아, 여기 횟집도 되게 유명하대요.
음.
이 빵 공장?
뒷모습만. 예. 원하시는 대로 담으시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커피 배달 왔습니다. <laughs>
이거는 카메라가 아니고 조명기사 같은데?
다시 한 번만 <laughs> 얼굴이 안 나오셨어요.
네, 다시 한 번요. 예. 다른 거. 네, 감사합니다.
음, 또 조금 해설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월 십삼일 전에는 시간이 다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오월 달에는 이십사일 날 하루
이게 안 되는 날짜예요 지금?
되는 날짜 이게.
사 일밖에 없어요 이거는 되는 날짜가?
오월 달 십이일 전까지는 일단은
아, 이걸 내가 적어놔야 돼?
가능하고, 예, 오월 십이일 전까지랑,
이번 주에 한번 그 진행을 해보시죠. 구독자들 의견도 이번 주 안에 해가지고 취합해가지고.
예, 지금 저한테 한 약 이 주 정도 시간이 있, 있어요. 한국에 있는 시간이 있는 동안에 제가 개인적으로 뭘 하면 좋을까 생각을 했던 것들이, 어, 사람들이 원하면은 원하는 장소에 가서 뭐 의견을 나눈다거나 이야기를 나눈다거나 독자의 만남을 개인적으로 오프라인으로 갖고는 싶은데 어떤 방식이 좋을지 저한테는 지금 좋은 아이디어가 없거든요. 제가 그냥 갑자기 서점에 가서 나타나서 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서점에 있, 있을게요, 아니면 그 근처에 있을게요, 공원에 있을게요 라고 해, 하는 게 기존에 누가 그런 방법을 쓴 사람이 없잖아요.
음.
그런 걸 봤을 때 안 쓰는 이유가 있거나 아니면 무주공산이거나 <laughs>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민폐가 아니라면은 저는 이거 참여해서 최대한
작가님 가능하신 시간이 몇 시쯤
어, 원하시는 대로 다 됩니다.
독자층 가장 많이 오는.
다섯 시, 일곱 시가 제일 좋겠다.
예, 그, 그
두 시간.
음.
아, 예, 사령관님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예. 아, 예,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술을 좀, 좀 많이 하신 것 미친놈들끼리 놀아야 된다고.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가면은 바로 못 빠져나가는 분위기예요?
아니에요.
아이, 아이, 예.
예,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야, 그놈 그 재밌는 놈이야 그래. 그러니까 자네 책을 너무 재밌겠네. 근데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
예.
아,
네, 그간 저의 신간을 간접적으로 홍보하다가 느리게 천천히 가도 괜찮아는 제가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쓴 책이고, 수익은 가장 적어도 제가 너무 사랑하는 직업인 여행작가로서 또 저를 소개할 수 있게 된 신간이라서 직접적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도서 내용은 서울의 추운 한파를 피해 대만을 도보로 한 바퀴, 그러니까 천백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육십팔 일 동안 텐트 생활, 학교, 종교시설, 현지인 집에 머물면서 도보로 걷던 내용입니다. 육십팔 일 동안 도보 여행하면서 숙박비 영 원이라는 진기록을 세웠는데요. 이 모든 게 대만인들의 온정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걷던 장소는 대만이지만 꼭 대만이라는 나라에 초점을 두고 싶지 않습니다. 저의 초점은 휴머니즘, 즉 인정, 인간의 정으로 국경과 언어를 초월한 마음이 훈훈해지는 이야기가 저의 초점이에요. 실제로 주인공인 아내와 저는 고생을 엄청나게 합니다.
数量有限，售完为止。洗洁精一千克，每瓶特价六十九元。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공구.
그럼에도 완주할 수 있었던 이유와 드라마틱한 우연들이 겹치면서 책을 한번 읽기 시작하면 놓칠 수가 없는, 배변 활동 중에 읽으면 변비에 걸릴 수가 있고 출근 전에 읽으면 무단 결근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중독성이 강한 책이니까요. 잠깐 나를 완전히 잊고 싶을 때, 바쁜 일상에서 나를 돌아보고 싶을 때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기는 조금 민망하지만 이 책의 진짜 좋은 점은 공감이 어렵고 평소 쓰지도 않는 문어체로 독자와의 거리를 넓히는 그런 감성팔이가 아닌 오히려 감성이 파괴된 솔직한 표현들이 난무합니다. 따라서 독서에 자신이 없는 분들, 일 년에 책 한 권도 안 읽는 분들이 읽으시면 이 책을 완독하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작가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책을 완성시키는 건 굉장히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책 쓰는 걸 수백 번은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때마다 대만인들에게 받은 도움을 떠올리며 그들이 저에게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푼 온정을 갚는 길은 책을 완성시키는 것밖에 없다 라며 마음을 다잡아서 책을 완성시켰습니다. 보통 작가들이 책 한 권 낼 때 산고의 고통을 느낀다고 하거든요. 뭐 저에게는 적절한 비유는 아니지만 아무튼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느리게 천천히 가도 괜찮아. 여행과 두려움, 뻔뻔함과 추악함과 본능에 솔직해지는 능청스러움, 도전과 성취감, 감동마저 담겨있는 날것의 화법이 들어가 있는 재미있는 에세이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자신있게 홍보할 수 있는 이유는 너무나 고마운 댓글들을 읽으면서 제가 영상을 포기하지 않고 올리고 나태한 자신을 카메라 앞에 세우는 것처럼 이 책이 읽는 이로 하여금 스스로를 움직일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는 서적이 되지 않을까 하는 희망에서입니다. 느리게 천천히 가도 괜찮아는 읽어주시는 분들과 다양한 기회를 만들어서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서점 게릴라 배회 말고도 만나봐야 정말 별게 없다는 걸 알게 되는 다른 만남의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책에 있는 내용을 강연으로 만들어서 전국을 다니며 영상기로 띄워놓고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어, 죄송한데 이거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저 또라이인 거 아시죠? 모처럼 안쓰러운 얘기를 해서 동정을 얻었다가 마지막에 트름을 해버리면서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드는 기분파잖아요. 그래도 좋으시다면 이런 또라이와의 만남을 어떤 창의적으로 가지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출판사와 상의해서 실현 가능한 건 최대한 실현하도록 하고, 출판사에서 손사래치는 건 제가 직접 저의 채널 커뮤니티에 올리고 여러분들 종종 찾아뵙고 감사 인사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나, 잠깐 들어올래? 안 와? 끝으로 정부에 한 말씀 전합니다. 오이시디 이혼율 상위에 빛나는 대한민국이 이 불명예를 벗어나려면 박건우 저자의 글로벌 거지부부를 국민 도서로 지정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천천히 가면 안 괜찮은 오이시디 교통사고율 상위에 빛나는 대한민국이 이 불명예를 벗어나려면 박건우 저자의 느리게 천천히 가도 괜찮아를 국민 도서로 지정하시면 어떨까요? 느리게 천천히 가도 괜찮아는 저자조차도 재미있게 읽은 책이라고 합니다.